네, 안녕하세요. 영어 능률 양현권 어, 본문 Lesson two의 본문 네 번째 강의 들어갑니다. 자, three. Sleep well. 잠을 잘 자세요 라고 합니다. Hello, I'm Peter. 자, 피터, 저는 피터이고요. Sleep specialist, 동격을 나타내고 있죠. comma 나오고 sleep specialist, 수면 전문가라고 합니다. Your preferred sleeping pose can influence the, the quality of your sleep. 자, 이 문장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Your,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preferred, prefer라는 것은 어, 선호하다죠. 그런데 여기에서 preferred는 과거분사예요. 여러분들의 선호되어지는 sleeping, 즉 여러분이 선호하는 sleeping, sleeping이 선호되는 거니까 sleeping, 잠, 수면의 입장에서 선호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선호되어지는 그러한 sleeping, 그러한 잠의 pose, 자세, 잠자는 자세는 can influence, 영향을 줄 수 있다. The quality of your sleep. Quality는 어, 양과 질이라고 할 때 질이죠. Of your sleep, 여러분들의 수면의 질, 잠의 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preferred는 과거 분사입니다. 선호되는. Sleeping pose, 어, 잠잘 때의 pose, 자세죠. 잠잘 때의 자세, 잠 자세예요. 수면 자세. 이 sleeping pose는 수면 자세라는 어떤 동명사예요. Sleeping pose, 수면 자세. 그리고 preferred가 과거 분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discover, 발견하세요. 찾아보세요. The best position for your body. 가장 좋은, 가장 좋은 자세, position, 위치죠. 자, 그리고 and the ones you may want to avoid. 자, 여기 ones는요, 이 앞에 나와 있는 positions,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The ones, 어딘지 모르는, 정해지지 않은 그러한 자세인데, 에, 자세는 자세를 대신해서 쓰고 있죠. 그러므로 대명사는 대명사인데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다. 부정대명사, the ones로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자, 맨 처음에는 가장 여러분들이 몸에 가장 좋은 자세, the best positions를 찾고, and the ones you may want to avoid, ones, 그러니까 어떤 자세들 you may want to avoid, 여러분들이 피하고 싶어 할지 모르는, 피하고 싶어 할지도 모르는 그런 자세, 이걸 다 찾아보라는 얘기죠.
예, the ones와 you may want to avoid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그 자세를 여러분들은 피하고 싶어 할지도 모르죠. 바로 그런 자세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The best, 가장 좋은 거죠. Back position, 등 자세예요. 등을 대고 누운 자세. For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the best position for sleeping, 가장 좋은 자세. For sleeping, 수면을 위한 자세는 is, 주어는 the best position 단수예요. 그러므로 is, 이다. On your back, 너 여러분들의 등 위에, 즉 누워서 자는 거죠. If you sleep on your back, 여러분들이 등을 대고 자면, if you sleep, 여러분들이 자면, on your back, 여러분들의 등을 대고. 어, 물론 여기 if 다음에 sleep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you will 쓰면 안 돼요. 현재 시제 그대로 써줘야 됩니다. If you sleep on your back, 등으로 누워 등, 등 위에서 자면, 즉 등을 대고 자면 you will have, 여러분들은 가질 거다. You will have, 여러분들 가질 것입니다. Less neck and back pain, 더 적은이에요. Less는 적은의 비교급, 더 적은 neck, 목과 and back, 등의, 즉 허리에 목과 어, 등의 어, pain, 통증이죠. 목과 등 통증을. 즉 목과, 목과 등의 통증이 적을 것이다. Because your neck and spine will straight, will be straight. 무엇 때문에? Your neck, 여러분 목과 spine은 척추예요. 척추가 will be straight, 직선으로 뻗은, 즉 쭉 뻗어 있기 때문이죠. When you are sleeping, 여러분들이 잠잘 때 말입니다. Straight는 그 자체가 쭉 뻗은, 일직선의, 곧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장 가시면은 sleeping on your back can also prevent sleeping, 잠자는 것이죠. 잠자는 것, 잠자는 것 on your back, 여러분들의 등을 대고 잠, 잠자는 것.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동명사 주어예요. Can also prevent, prevent. 자, 예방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방하다. Prevent, 예방한다. 어, wrinkles, 주름을, 음, 주름을, wrinkles, 주름을, wrinkle, 주름이에요. Because, 뭐뭐 때문에 nothing is pushing, 어떠한 것도 push, 누르다, 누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누르지 않기 때문에 against your face, 여러분들의 얼굴에 말입니다. Against, 얼굴을 어, 땅에 대고 바닥에 대고 누우면 눌리죠. 그런데 등에 대고 자면 눌리지 않고 그대로 어, 아무것도 누르는 게 없죠. 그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Because nothing is pushing, 어떠한 것도 누르지 않기 때문에 against your face, 여러분들의 얼굴에 as you sleep, 여러분들이 잠잘 때.
자, 그러므로 어, 좋은 점이 많죠. One disadvantage of this position. 자, 한 가지의 disadvantage. 안 좋은 점이죠. 단점. 어, 단점은 of this position. 이 자세의 말입니다. 단점은 is, that 이하예요. That some people snore more. 어떤 사람들은 음, snore, 코를 곤다. Snore more, 더 많이 코를 곤다는 것입니다. When they sleep. 그들이 잘 때 on their backs. 그들이 어, 등을 대고 말입니다. 그래서 등을, 등을 대고 잠을 잘 때 어떤 사람은 코를 좀 더 많이 곤다. 이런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disadvantage, 한 가지 disadvantage, 단점, 이게 주어예요. 그러므로 단수 동사인 is가 나오고 that이 연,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로 연결되는 명사절이 보어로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 접속사 that을 사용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자, 어, 그 밑에 보면은 perfect 어, pillow가 있죠. 완벽한 베개, a soft one, 부드러운 것. 어, 여기 one도 마찬가지로 베개를 나타내는 건데 정해진 어떤 베개는 아니에요. 이렇게 부정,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 베개는 베개를 대신한 나타내고 있는 대명사예요. 이럴 때는 it를 쓰지 않고 one을 사용합니다. 부정 대명사 one, 아, 부드러운 걸 사용하세요 라는 얘기죠. The goal is, 그 목표는요, to keep your head and neck supported. 자, 목표는 is 뭐다? To keep. 자, keep은 유지하다죠. 유지하는 것이다. 유지하는 것. Your head, 여러분들 머리와 and neck, 목을 supported, 받쳐지도록. Keep, 유지시키다. 목적어가 과거분사니까 되어지는 겁니다. 목적어가 뭐뭐 되도록 유지시키는 거니까 여러분의 head, 머리와 neck가 supported, 유, 어, 지지되도록, 받쳐지도록 유지하는 것이죠. Without, 뭐뭐 없이, lifting your head, 머리를 높이 드는 것 없이. 자, without lifting까지 보세요. lift가 들다예요. 드는 것 없이. 무엇을? Your head를, your head를 드는 것 없이, 머리를 드는 것 없이. Up, 위로. Too much, 너무 많이 말이야. 어, 딱딱한 베개를 베게 되면 머리가 너무 위로 올라가죠. 그런 것이 없이 하려면 부드러운 걸 사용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without lifting. 자, 그대로 이해하세요. 드는 것 없이.
자, 드는 것이요. 드는 것 없이, without ing, 뭐뭐 없이, your head, 너의 머리가 up, 위로, 머리, 머리를 위로, up, too much, 너무 많이 말이야. 라고 그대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물론 without 다음에 나오는 ing는 동명사죠. 동명사. 이렇게 여러분 잘 파악하시면 되고요. 저기 맨 첫 번째 the goal이라는 말이 나오죠. The goal, 목표는 이다, to keep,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비동사인 is의 보어로 사용된 어, 명사적 용법의 투부정사예요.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됐죠. 자, 다음 보면 next best, 그 다음으로 좋은 거. 그 똑바로 누워서 자는 거 말고 그 다음으로 좋은 게 side position, 옆으로 누우는 건데요. The second best position is, 두 번째로 좋은 position, 자세는요, is 이다. 아, 또 마찬가지로 sleeping, 자는 것, 동명사 나왔습니다. On your side, side는 옆이에요. 옆에, 그러니까 옆, 옆, 이 몸의 이 side도 옆이에요. 이 side, side 위에서, 즉 옆으로 누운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아, sleeping on your side, 여러분들의 옆으로, with your body straight. With는 몸을 가지고, 잘 보세요. With your body를 어떤 상태로? 쭉 뻗은 상태로 가지고. 그래서 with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형용사인 straight가 사용된 거예요. 그래서 뭐뭐한 채로 너의 몸이 쭉 뻗은 straight, 쭉 뻗은 상태로 with your body straight, with 목적어 형용사의 구조로 수식을 하고 있죠. 음, 자, this can reduce, 이것은 줄일 수 있다. This can reduce snoring, 코 고는 것을, 코 고는 것. 물론 reduce ing, 뭐뭐 하는 것을 줄이다. 동명사 snoring이에요. And it allows you, 그것은 허락한다. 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It allow 플러스 뭐가 나온다? 목적어가 나온다. 그 다음에 to 동사원형, allow A to 동사원형. A가 to 이하도록 허락하다. A가 to 이하도록 허락하다. 음, 그러면 음, 여러분들이 keep, 유지하도록 허락해줘. 즉 유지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뭘 유지하냐? Your spine을, 여러분의 척추를 relatively straight, 비교적 쭉 뻗은 상태로. Keep 플러스 목적어 spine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straight가 형용사예요. Keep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유지시킨다는 뜻이야. Keep your spine, 여러분의 척추가 relatively, 상대적으로 비교적 쭉 뻗은 상태로 유지되도록 그렇게 해준다. Allow A to 동사 원형. However, 그러나 You may develop. 여러분들은 어, develop은 원래 발전시키다라는 뜻이잖아요. develop. 어떤 병을 유발하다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서처럼 주름을 생기게 한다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You may develop. 여러분들은 생기게 할 수 있다. 발전시킬지 모른다. You may develop more wrinkle. 더 많은 주름을, 더 많은 주름을. 이렇게 옆으로 자니까 얼굴에 주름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Because of the pressure. Pressure는 압력이에요. Pressure. 압력 때문에. Because of는 뭐뭐 때문이죠. Because of the pressure. 압력 때문에. 어디에? On your face. 여러분들의 얼굴에 말이에요. 음, 이 부분 꼭 여러분 이 문장들 잘 기억하시고요. 특별히 에, allow you to, allow A to 동사 원형, 오형식 문장입니다. Allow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어에 대한 목적 보어로서 to부정사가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또한 keep 플러스 목적어 형용사, 뭐 마찬가지로 keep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형용사도 어, 원래 그 오형식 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keep 목적어가 형용사, 목적어에 대한 목적 보어로 형용사가 나오는 그런 구조죠. 잘 기억하시고요. 자, 어, the perfect pillow. 자, 여기서 이제 완벽한 어, 베개는 어떤 거냐 하면 a thick one, 좀 어, 두꺼운, 두꺼운 것. 이 one도 마찬가지로 부정대명사죠. 아직 정해진 베개가 아니에요. 근데 베개는 베개, 대명사니까 부정대명사다. 그러니까 꼭 one을 써야 됩니다. 어, 좀 두툼한, thick, 두툼한 것을 써야 되고요. You need to fill. 여러분들은 이렇게, 어, 채, 어, you fill the space. 이렇게 채울 필요가 있다. Need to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Fill, 채우다. 채울 필요가 있다. The space, space, 공간을. 공간을. 자, 옆으로 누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공간을 채울 필요가 있죠. Above your shoulder. 여러분들의 어깨 위에. 어깨 위에. Above는 위에죠. 여러분의 어깨 위에 공간. 옆으로 누운 걸 상상하셔야 돼요. So, 그래서 뭐뭐 하도록? Your head and neck are supported. 자, 여러분의 머리와 목이 are supported는 수동태죠. 지지되어지도록, 지지되어지도록. 알겠죠? In a neutral uh, position. 중립적인, 어, 중립적인 상태로. Neutral. Neutral이란 말은 중립적이에요. 중립적인 그 자세를, 중립적인 자세를. 그래서 중립적인 자세로 이 그, 어, 그 supported는 그 지지되어지는 거예요. 지지되어지도록. 그래서 어, 머리와 목이 이 중립적인 자세, 예, 중립적인 자세를 잘 취할 수 있도록, neutral, 머리와 목이 중립적인 자세를 잘, 잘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음, 약간은 딱딱하고도 잘 받쳐지도록 잘 딱딱하고도 약간 두툼한 그런 베개가 이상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은 본문 사 번, 본문 네 번째 강의까지를 마쳤는데요. 자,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어, 잠자는 자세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잘 검토해 보시고요. 어, 내용에 있어서도 여러분 중간고사 준비도 열심히 하시고 흥미롭게 공부를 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에서 본문 다섯 번째 강의를 들어가고요. 여러분 공부하시면서 의문점 그리고 궁금한 점들 있으면 반드시 질문을 통해서 완전학습으로 이어가시기 바랍니다.